오늘은 알록달록 꽃에 물을 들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편아트 이원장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그 사이드 로딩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사이드 로딩을 이용해 이렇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준비물은 도안을 베낄 수 있는 기름종이, 그 다음에 먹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먹지가 아니라 트랜스퍼 페이퍼라는 먹지가 따로 있어요. 뒤에가 먹지를 사용해도 묻어나지가 않거든요. 색깔은 화이트, 옐로우, 검정, 이런 색깔들이 있어요. 근데 흰색 먹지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림을 그리기 전에 내가 도안을 먼저 그려야지 그림을 편하게 그릴 거 아니에요? 어떤 작품이든 뭐 사진을 옮겨 그려도 되고요. 복사하셔갖고 하셔도 되고, 이렇게 도안을 밑에 보이게끔 하셔갖고 그림을 그리시는 거예요. 먼저 모양을 잡는 거죠. 이렇게 도형을 뜨고 나면요. 지난 시간에 제가 여기 닦는 건 알려드렸죠? 아세톤이나 젤 리무버 가지고 이 표면 닦으시면 광택 처리된 부분이 닦이기 때문에 그림 그리시기가 쉽다는 거 알려드렸을 거예요. 먹지를 나무 위에 올리고 이렇게 하면은 위치를 어디다 그려야 될지 모르겠죠. 그래서 트랜스지를 먼저 이렇게 모양을 잡으세요. 그려야 될 위치를 먼저 잡으신 다음에 종이 테이프를 이용하셔서 내가 그리려고 하는 위치를 잡고 이렇게 붙여서 고정시켜 주세요. 고정시키신 다음에 하얀 부분이 밑에가 가야 돼요. 보면 아실 거예요. 어느 부분이 밑으로 가야 되는지. 먹지를 대시고, 그런 다음에요. 이 검정색으로 제가 본을 떴잖아요. 어디를 잘못 뜬지 모르니까 빨간색으로 위에다 다시 더 그릴 거예요. 볼까요? 짠, 이렇게 밑그림이 완성이 됐네요. 요거는 다 할 수 있잖아요. 밑그림 할 수 있을 거예요. 먹지하고 기름종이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습니다. 밑그림 그렸으니까 이제 색칠을 들어가야 되겠죠? 지난 영상에서 제가 흰색으로 다 안에를 메꿨어요. 여기서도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밑그림이 말랐어요. 자, 물을 들여 봅시다. 얼만큼 예쁘게 물을 들이는지 한번 보죠. 꽃은 빨간색으로 할 거예요. 사이드 로딩을 하실 때 내가 원하는 그 느낌이 나올 수 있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약간 음영을, 아, 이쪽이 조금 더 음영을 줬으면 좋겠다 하는 데는 좀 진하고, 또, 아, 여긴 좀 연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좀 연하고, 그럴 때 진하게 됐다 그럴 때는 물을 살짝 해서 이렇게 닦아서 다시 한번 이렇게 다시 이렇게 꽃에다가 쉐딩을 주셨으면 잎사귀에도 마찬가지 쉐딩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록색으로 이렇게 사이드에 쉐딩을 줬죠. 쉐딩을 주고 나서요, 이 흰빛이 좀 너무 많이 비치면 물감을 연하게 수채화처럼 이렇게 하셔가지고 물들이듯이 한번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잎사귀에 제가 초록물을 들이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하고 조금 더 선명하게 쉐딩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음영이 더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다른 잎사귀들도 조금씩 더 자연스럽게 표현될 수 있게끔 물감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떤가요? 나머지 꽃잎도 마저 해보겠습니다. 이 봉오리 같은 경우는 뒤집어서 하시면 훨씬 편해요. 이쪽이 좀 선명해야 되니까 뒤집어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꽃을 조금 더 라인을 주면 느낌이 훨씬 틀려져요. 라인을 어떻게 주냐면 라인 붓에다가 흰색 물감을 하신 다음에 꽃 모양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꽃잎 모양을 하다가 한번 꾹 눌러주시고 들어서 또 한번, 그러니까 볼륨감을 주는 거죠. 꽃잎에 볼륨감을 이렇게 주면 꽃잎이 조금 입체적인, 꽃잎이 조금 입체적인 느낌을 더 줄 수가 있거든요. 꽃이 어느 방향으로 조금씩 꺾여 있는지 그것만 좀 판단하셔가지고 그림을 보면서 비슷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라인을 주고 나시면 위쪽에도 음영을 줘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다시 한번 쉐딩을 또 줄 거예요. 지금 흰색으로 라인 넣었잖아요. 그 라인 밑쪽으로 꽃이 조금 더 색감이 좀 달라지죠? 이렇게만 하셔도 되고요. 여기에서 조금 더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셔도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위아래로 쉐딩 다 잡을 수 있는 이걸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꽃잎이 조금 더 느낌이 또 달라졌죠? 잎사귀도 이제 조금 느낌을 좀 주려고 해요. 잎사귀는 초록색에다가 빨간색을 조금 섞잖아요. 또 나름 예쁜 색깔이 나와요. 빨간색을 조금 섞어서 물을 들이듯이 조금씩 들여볼게요. 네, 조금 음영을 주고요. 그 다음에 burnt sienna를 이용해서 앤티크한 느낌을 조금씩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바르는 게 아니라 부분 부분 조금씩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또 잎사귀도 좀 밝은 부분 있잖아요. 밝은 부분은 노란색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음영을 살짝 주시면 더 좋아요. 그림이 한 가지 색깔로 되어 있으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여러 가지 색깔을 하는데, 우리가 그림 항상 늘 하는 얘기지만 그림 전공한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아닌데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거는 좋아하니까, 그림을 좋아하니까 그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 꼭 화가가 될 필요는 없잖아요. 내가 그냥 좋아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가지고 그림을 붓에다가 초록색하고 노란색하고 살짝 찍어가지고 찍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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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색깔이 나오죠? 요거 그대로 이렇게 그러면 잎사귀 쪽이 조금 느낌이 또 달라지죠? 물든 것처럼. 저는 그 그림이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어렵다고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더라고요. 제가 그림을 배울 때 이거 되게 어렵네. 이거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했으면 아마 진작에 그만뒀을 거예요. 시간도 없고 네일 아트를 하면서 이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시간이 많지 않아서 쌤한테 가서 이거 어떻게 그려요? 방법만 알아가지고 집에 와서 또 연습해보고 그림을 되게 열심히 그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샵에서 있는 시간에는 일을 해야 되니까 일을 하고 또 집에 와서는 그림을 그리고 그게 반복적으로 한 1년 정도 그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이제는 그냥 아유 그림이 뭐 별거 있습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그리면 되죠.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려고 합니다. 꽃 모양이 어느 정도 다 잡혔죠? 요 흰색 라인 부분이 조금 핑크빛이 돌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때는 이렇게 물을 들이는 거기 때문에 빨간색 물감은 되게 조금 그리고 물하고 많이 희석해서 이렇게 물을 들여봤고요. 이 꽃만 딱 도드라지게 보이는 것보다 전체적으로 느낌이 좀 같이 어우러질 수 있게, 이 나무하고 어우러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린하고 burnt sienna하고 섞어서요. 꽃 주변 사이드 쪽 음영이 조금 더 살아나겠죠? 자, 이렇게 살짝 음영을 주시고 파인 그린 녹색으로요. 이렇게 잎사귀가 음영이 사이드 로딩으로만 되는 잎사귀가 이렇게 살짝씩 더 풍성해지게 있게끔 표현해 주시면 훨씬 더 하고 나면 훨씬 더 예뻐요. 자, 이렇게 파인 그린으로 잎사귀를 한 번 더 그렸죠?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burnt sienna를 이용해서 이 초록잎 사이사이 한 번씩 이렇게 부분 부분 색깔을 넣어주면 이 꽃 옆에 많은 다른 꽃잎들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낼 수 있어서 이렇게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라인을 들어갈 건데요. 이 꽃잎 안에 라인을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에 라인 넣죠? 그 다음에 네, 안에 수술 먼저 넣을게요. 바깥쪽에 이렇게 색깔, 네, 노란색하고 burnt sienna하고 그린하고 섞어가지고 이렇게 좀 표현을 더 주면 씨앗이 바깥으로 번진 듯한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어서 훨씬 자연스럽죠. 자, 씨앗 표현도 했고 잎사귀만 하면 되겠네요. 잎사귀를 할 때 파인 그린에다가 파인 그린하고 노란색하고 잎맥을 하고 나면요, 이거보다 이제 조금 더 밝은 색깔을 흰색을 섞어야 되겠죠? 그래서 잎 그렸던 그 옆에 부분에다가 이렇게 잎맥까지 다 그렸고요. 조금 더 음영을 내가 주고 싶다 그러면 레드를 살짝, 지금 이제 빨간 꽃이다 보니까 제가 레드를 살짝씩 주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연스럽게 잘 됐나요? 네. 그리고 나면 항상 저는 <laughs> 사인을 합니다. 잘 그렸건 못 그렸건 상관하지 않고, 네, 그림을 애착을 갖기 위해서 저의 이니셜을 꼭 쓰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색깔을 똑같은 그림이에요. 똑같은 도안이고 똑같은 그림 가지고 색깔만 물들이는 색깔을 분홍색, 파란색, 보라색, 주황색, 빨간색 이렇게 5가지 컬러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하시고 위에다가 바니쉬를 바르시면 되는데 사틴 바니쉬, 광택 바니쉬를 바르셔도 되고 무광택, 매트 바니쉬를 바르셔도 돼요. 또 일반 화장품 코너에 파는 top coat를 갖다가 바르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완성을 하시고 뭐 수세미로 닦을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잘 살살살살 닦으셔가지고 뭐 컵받침으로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그러면 예쁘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저는 다이소에 가면 짜잘짜잘한 그런 소품들이 많아서 그런 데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그냥 싼 거 같은 느낌이 아니라 이거보다는 이게 더 낫잖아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한 번쯤 이렇게 예쁜 아트 해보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알려드려 봤는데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도움이 되셨나요? <laughs> 네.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또 구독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면 항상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